모티브링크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과 세력들을 추적하는 급등주 보호구역입니다. 오늘 이 모티브링크가 거의 상한가 근처에 가격 자체가 도달한 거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지금 이십오 퍼센트 가까이 상승분을 나타내주고 있지만 여기 보이시죠? 중요 매물대에 있기 때문에 여기 구간에서는 과연 어디까지 끌고 갈 수 있을지 제가 오늘 영상에서 자세하게 말씀드리도록 할 테니까 편하게 시청하시고 많은 도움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우선 이 모티브링크 같은 경우 팔월 이십일에 보호예수가 해제가 되면서 여기에 대한 우려로 가격 조정이 나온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 구간에서도 큰 움직임이 없이 한 번 더 신저가를 달성할 수 있었기 때문에 아직 움직임 자체를 눈여겨보고 있었어요. 하지만 단기 추세를 봤을 때 추세 전환과 함께 다시 한 번 더 세력들의 지표를 뜨는 걸 보고 여러분들과 함께 타점 안내 도와드렸습니다. 오늘 이렇게 의미 있는 상승분이 나와주고 있는데 아직 상단에 악성 매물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이 물량 자체를 소화하는 데 있어 시간이 좀 많이 소모될 수 있다라고 저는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여기서 더 강한 상승이 나오기 위해서는 제가 차트를 약간 크게 보여드릴게요. 우리가 차트를 조금 더 크게 봤을 때 이 구간 보이시죠, 여러분들? 이제 만 이백 원 부근이 단기적으로 흐름을 깨지 않고 지속적으로 좀 이어져 오는 게 긍정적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물론 여기 구간을 소폭 이탈시키는 이런 힙소 물량이 나올 수는 있지만 현재 이 부근에서 확실히 자리를 잡아줘야 추가적으로 이 상방에 대한 컨펌이 확실하게 나올 수 있다라고 비춰지고 있고, 만약에 여기 구간이 이탈이 나오게 돼서 다시 한 번 더 저가 매수 기회를 잡고 싶은 분들은 우리가 더 하단 라인인 구천칠백 원에서 구천팔백 원 부근까지 흐름을 열고 함께 대응하시면 되니까 우리가 이 가격 부분을 함께 꼭 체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선 이 모티브링크도 제가 여기 구간에서 여러분들과 짧게 단타를 진행을 했었고, 이 구간에서 가격 자체가 밀려나가며 중요 구간을 깨버렸기 때문에 성급한 매집이 아니라 확실히 스탠스가 바뀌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근데 오늘 이렇게 여기 구간의 매물을 다시 한 번 더 잡아먹으며 추가적인 매수세가 붙고 있기 때문에 의미 있는 상승분이다라고 우리가 확인해 볼 수가 있고, 우리가 단기적인 흐름을 봤을 때는 여기 구간의 매물대를 확실하게 돌파하고 안착해줘야 구름대 돌파와 함께 여기에 대한 부분이 강한 지지 여부로 확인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만 팔백 원에서 만 천 원 구간 확실하게 지지가 나와줄 수 있는지 이 흐름을 여러분들이 저와 함께 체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만약에 여기 구간 흐름 자체를 확실하게 잡게 되면 제가 주봉을 먼저 보여드릴게요. 주봉을 보시면 여기 구간 세력들의 매집 신호 한번 확인할 수가 있고, 물량 소화와 함께 중요 구간 다 이탈시켜 버리면서 세력들은 하단에서 이 유동성 자체를 빨아먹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보시면 이 구간 이렇게 저항 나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지만 다음 주 안으로 더 강한 상방에 대한 컨펌이 부각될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 모티브링크 흐름을 놓쳐서는 안 되고, 아까 말씀드렸던 만 팔백 원 구간을 돌파하게 되면 상단으로 여기 구간까지 자리가 열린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 제가 바라보고 있는 목표 가격은 만 오천 원 부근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이 가격에서 만 오천 원까지 약 사십사 퍼센트 가까이 열려있는 만큼, 근데 바로 가진 않겠죠. 흔들기가 나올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럴 때마다 우리는 저점에서 매수, 고점에서 매도, 매수, 매도 전략을 취해 이런 복리 효과로 함께 매매할 계획이 있어요. 그래서 이런 전략들을 무료로 공유받고 싶은 분들은 이 상단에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 제 개인 번호로 여러분들이 이번 하반기에 수익 보고 부자가 되고 싶은 마음 있잖아요. 그래서 부자 아니면 모티브라고 이렇게 세 글자 남겨주시면 제가 모티브링크 어디서 세력들이 매도 사인을 보냈는지 먼저 타점을 알려드리고, 이렇게 연락 주시면 모티브링크뿐만 아니라 수익 볼 수 있는 전략 브리핑 무료로 안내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이 기회를 꽉 붙잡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우선 이 모티브링크가 현대차에 대한 기대감으로 좀 상승을 하고 있는데 이 재료 자체를 여러분들이 확실하게 판단을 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보시면 모티브링크 현대차그룹 삼십육 조 미국 투자 본격화에 글로벌 공급망을 진입한다라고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제가 봤을 때 이 자동차에 대한 기대감이 아니라 바로 이 로봇에 대한 기대감으로 서서히 증가하고 있는 것으로 좀 비춰지고 있어요. 이 모티브링크의 과거 이슈를 보면 이제 이월 달 이슈입니다. 이월 이십사일 이슈인데 세계 최초 이 로봇에 대한 개발 선행을 진행을 하고 있고 원천 기술을 통해 이 산업 로봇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로봇 테마를 타고 이런 강세의 움직임을 나타내주고 있기 때문에 또 오늘 증시가 이 로봇에 대한 수급이 강하게 붙었죠. 그래서 이 모티브링크 좋은 재료를 탄 만큼 이 상승에 대한 기대감이 더욱 증폭될 수 있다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구간에서 중요 매물대 돌파하지 못하고 약간의 꼬리를 남겼다고 해서 너무 걱정할 거 전혀 없고, 이번 세력들이 상단 매물 확실하게 잡아먹으며 가격 자체 이렇게 거래대금 터져줬기 때문에 한 번 더 재료를 타고 추가적인 시세를 우리가 기대해 볼 수 있다라는 거 꼭 참고해 주세요. 그래서 오늘도 이 모티브링크 함께 중요 구간 알아봤고, 여러분들이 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면 이 모티브링크의 주가가 더 상승할 수 있으니 함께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가 이제 이 하반기에는 이렇게 전략을 짜셔야 되는데요.
제가 사진을 하나 보여드릴게요. 바로 최근 십 년간 코스피 지수의 월별 평균 수익률인데요. 보시면 이 팔월부터 시월까지 증시의 하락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우리가 이럴 때 어떤 전략을 짜야 될까요? 바로 저와 저점 매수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다시 이 따뜻한 겨울을 맞이하기 위해 이때 함께 매도를 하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지금 욕심내서 매수할 게 아니라 확실한 타점을 통해 짧게 먹을 수 있는 건 함께 먹고, 또 긴 호흡으로 끌고 갈 수 있는 종목은 함께 끌고 가면서 올해 초에 모아뒀던 이 종목들 굉장히 많잖아요. 뭐 알테오젠, 두산에너빌리티, 올릭스 다양한 종목들 이렇게 수익률 굉장히 크게 낸 것처럼 이런 기회가 다시 찾아온다라는 거예요. 제가 이 코스피 지수도 함께 보여드리자면 최근에 연락 주신 분들도 올해 초부터 이렇게 증시가 많이 상승했을 때 함께 이 구간의 수익을 못 내서 아쉬움이 크다고 하시더라고요. 저도 속상하고 아쉬움이 컸지만 우리가 차트를 보시면 조정 후에 강한 상승이 나오는 것처럼 지금은 상승이 어느 정도 나왔고 다시 한 번 더 조정이 나오다가 이때 함께 저점 매수를 모아가 지수가 반등하며 연말 랠리가 왔을 때 함께 수익 나는 매매를 추구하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이런 기회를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하고 싶고, 제가 이 유튜브 안에서 많은 종목들을 알려드리고 있어요. 이런 증시 조정에 있어서도 우리가 낙주 매매 아니면 단타를 통해서 수익 낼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 제 채널 함께 시청해 주시고, 제가 이 조정 이야기를 여러분들에게 전달드려서 좀 많이 속상하고 기분이 안 좋으실 겁니다. 하지만 저는 여러분들의 계좌가 제 계좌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여러분들 제 닉네임이 뭘까요? 바로 급등주 보호구역이잖아요. 우선 우리가 함께 이 계좌를 지키고 돈을 지켜야 다시 한 번 더 우리가 매수를 통해 수익 볼 수 있는 기회가 생긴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뭐 무조건 상승한다 이런 말을 하고 싶은 게 아니라 세력들의 의도가 정확하게 뭔지, 시장에서 주목하고 있는 재료와 이를 통해 세력들이 매집한 종목들을 찾아서 여러분들과 함께 수익 나는 전략을 끌고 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런 기회를 만들기 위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수익 볼 수 있는 전략을 통해 함께 성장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함께 끌고 오던 이 중장기 종목들은 대부분 수익 실현을 했고, 최근에도 이렇게 구독자분들이 수익 인증 남겨주시는데요. 종목들이 굉장히 많죠. 제가 유튜브 안에서 많이 촬영한 이 올릭스, 블루엠텍, 와이지플러스, 엑스엔진 등 다양한 종목들을 통해 함께 끌고 나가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을 처음 보시는 분들이 이런 수익을 함께 만드시길 바라고 있어요. 어디까지나 금전 요구 전혀 없고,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이 타점은 물론 수익 볼 수 있는 브리핑을 전해드리는 이유가, 목적은 제 채널이 여러분들의 계좌처럼 함께 성장하길 바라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전혀 어려운 거 없으니까 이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서 함께 참여해 주시고, 제가 이렇게 영상 안에서 여러분들이 수익 볼 수 있는 매매 타점 알려드리고 있지만 이 직장이 있으시거나 또 긴 영상을 보기 어려우셔서 참여도가 좀 낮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그런 분들을 위해서 이 세력들의 타점과 심리 분석을 통해 함께 수익을 즐기고 싶은 분들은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이사오육 팔삼오사로 여러분들이 저와 수익을 보고 부자가 되자라는 의미에서 부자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무료 브리핑 안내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이 브리핑을 통해 함께 수익 나는 매매가 되시길 바랄게요. 저희가 어떻게 수익을 내고 있냐면, 제가 채널 안에서도 팔월 사일 대한조선 세력들의 의도적인 가격 하락에 있어 우리가 급할 거 전혀 없이 저와 함께 반등 타점을 잡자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때 당시 가격이 팔만 삼천 원이고 제가 뭐라고 말씀을 드렸냐면 고점에서 내려오고 있는 이 하락 추세선 돌파하고 확실하게 거래량이 컨펌 됐을 때 그때 함께 세력들과 매수를 하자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보시면 제가 팔월 오일 대한조선 시장가 매수 현재 가격 팔만 이백 원이고 팔만 오백 원 아래로 여러분들에게 매수하자라고 이야기를 드렸는데요. 우선 일 차 목표가 구만 구천 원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일 차 목표가 이렇게 안내 도와드렸고, 그 이후엔 어떻게 됐을까요? 날짜를 보시면 팔월 팔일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죠. 여기 보시면 하락 추세선 돌파하고 저희는 이때 함께 매수하고 매도하고 매도하고 매도하면서 수익 자체를 길게 끌고 갔다라는 겁니다. 근데 제가 팔월 팔일에는 여러분들에게 뭐라고 말씀을 드렸죠? 대한조선 현재 구간 너무 위험하기 때문에 절대 여기서 매수하지 말고 세력들이 확실하게 가격 방어를 해주는지 지켜보자. 지금 자리 너무 위험하기 때문에 하락 자체가 급하게 나올 수 있다고 전해드렸습니다. 저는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확실한 타점을 통해 수익 볼 수 있는 전략을 끌고 나가고 있고, 제가 예시를 하나 더 보여드리자면 바로 이 와이랩이라는 종목인데요. 네이버 웹툰이 역대급 실적을 달성하며 시간외로 강세 움직임을 나타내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하락에서 크게 걱정할 게 아니라 주봉 움직임상 오천사백칠십 원 구간 정확하게 지키면 한 파동이 더 나올 수 있다고 제가 전해드렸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함께 우리가 종가 베팅을 하자고 영상 안에서도 전달을 드렸는데요. 당시 날짜를 보시면 바로 팔월 십삼일 우리가 날짜 확인할 수가 있죠. 제가 이 오천팔백 원과 그리고 육천사백 원 함께 매도하자까지 영상 안에서 자세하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다음 어떻게 됐을까요? 바로 오천팔백 원 달성하고 이렇게 가격 자체가 급락이 나오는 거 확인할 수가 있죠.
이렇게 세력들이 강한 매도세를 던져낼 때 우리가 함께 물량을 받아서 될 게 아니라 세력들이 매도할 때 함께 매도를 하고 세력들이 매수 신호를 나타내면 그때 함께 매수를 하셔야 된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기회를 여러분들이 함께 만드시길 바라고, 그래서 이런 세력들의 타점과 심리 분석으로 저와 수익 내고 싶은 분들은 여러분들 어려울 거 전혀 없으니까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하단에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이사오육 팔삼오사로 부자 아니면 여러분들의 종목명 저에게 문자로 남겨주시면 됩니다. 우리가 아직은 문자로 좀 받기 그렇다, 조금 더 영상을 보고 싶은 분들은 편하게 시청하시고 제가 늘 여러분들 곁에 있으니까 꼭 참고해 주시고요. 제가 어떻게 여러분들에게 문자로 연락을 드리고 있냐면, 보시면 이제 칠월 일일에 구독이라고 연락 주신 구독자님인데, 제가 엘지에너지솔루션 당시 너무 저평가였기 때문에 비중과 함께 시장가 매수로 이십구만 구천 원 함께 안내 도와드렸습니다. 이때 함께 매수를 하고 일 차 목표가까지 달성을 했는데요. 보시면 이십오 점 육 퍼센트 수익률 달성을 했고, 제가 칠월 칠일에도 이 엘지에너지솔루션 촬영하면서 여기서도 여러분들 전혀 늦지 않았으니까 함께 매수하고 수익을 맛보자라고 말씀을 드렸죠. 이 조회수가 오 회밖에 나오지 않아서 굉장히 아쉽지만 제가 늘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타점 볼 수 있는 전략들 안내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제 영상을 함께 참고하시면서 매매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 조건 검색식을 만들어 왔는데요. 현재 검색식은 이제 단타 검색식이고 다양한 게 많습니다. 뭐 단기 수익, 중장기 전략, 그리고 종가 베팅 검색식 등 이런 정보들도 여러분들에게 무료로 안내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이 정보들 받아가시길 바랄게요. 그래서 지표를 원하시는 분들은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이사오육 팔삼오사로 여러분들이 지표라고 편하게 연락 주시고, 연락을 주셔야 제가 이 엑셀 파일이나 자료들을 전달드릴 수 있기 때문에 꼭 참고해 주시고, 구독자 오천 명이 되면 여러분들과 약속을 했죠. 제가 이 검색식 또 무료로 제공을 하고 다른 수익 볼 수 있는 전략을 구상해서 여러분들에게 이런 꿀팁들 알려드릴 테니까 다음 영상도 함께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 제가 다음에 더 좋은 자료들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